오늘 전 여러분들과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여호수아에게는 걱정과 염려가 없을 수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옆에서 모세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다 보았기 때문입니다. 성경을 보면 모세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참으로 힘들어했습니다. 이 사실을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굳세고 용감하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굳세고 용감해지는 것은 꼭 지도자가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이 원하는 마음의 상태일 것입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굳세고 용감해질 수 있을까요? 오늘 본문 팔 절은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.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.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. 이천십구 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. 기대가 되기도 하지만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걱정하는 우리에게 성경은 답을 알려주었습니다. 매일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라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우리의 모든 염려는 사라지게 된다고 알려줍니다. 저와 여러분 모두 여호수아처럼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바쁩니다. 할 것도 참 많습니다. 피곤합니다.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서 매일 말씀을 읽고 그 성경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그렇게 살다 보면 모든 염려와 걱정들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